안녕하세요. 자기계발 및 마음건강지킴이 LN입니다. 음, 멘탈 스토리 열네 번째는 우울이라고 하는 키워드입니다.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는 과정에서 피해 나갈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인 것 같아. 그런데 또 하나 피할 수 없는 키워드가 우울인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인간이 삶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죽음입니다. 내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내가 어떻게 피해 갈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늙음입니다. 물론 현대 과학과 의료기술이 발달해서 늙음을 지연시키는 건 가능하겠지만 궁극적으로 결국에는 언젠가는 늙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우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태어나서 죽음의 과정에서 아마 제일 많이 등장하는 키워드가 우울이지 않을까? 그래서 우울은 그냥 누구나 경험을 하는 감정으로 생각을 좀 하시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누구나 삶의 과정에서 경험을 하는 게 우울인데, 어, 나만 특별히 더 우울한 것 같아 라고 해서 자신의 우울을 더 특별하게 만들기 시작하면, 이걸 어려운 말로 우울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걸 이제 컴플렉스, 열등감이 문제인 게 아니라 열등감 컴플렉스가 문제가 되는 것처럼 거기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거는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두 가지 우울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하나는 가끔씩 어, 나 요즘에 우울해 죽겠어 이렇게 표현하는 우울이 있습니다. 자, 이런 우울은 병리적인 우울은 아닙니다. 바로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잘 지내다가 잘 살다가 갑자기 우울해졌어 라고 할 때는 내가 지금 지쳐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쳐있기 때문에 필요한 것은 우울증 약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울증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을 약간 이완의 상태로 놓아주는 것, 쉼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쉼이 필요한 우울하다라고 하는 것과 병리적인 우울을 동일한 우울로 처리를 해서 자꾸 치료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물론 아, 나 요즘에 우울해 라고 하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나타나는 증상이 무기력이 나타나고, 아픈 우울도 이제 무기력이 나타나니까 이걸 같은 우울로 생각을 하게 되는데, 분명히 잘 지내다가 급작스럽게 우울해졌다라고 하면 우울증 약을 처방받거나 상담을 받거나 치료를 받지 마시고 잠깐 내 몸과 마음을 이완의 상태에 좀 놔줘야겠다라고 하는 걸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진짜로 아픈 우울도 있어. 병리적인 우울도 있습니다. 자, 이건 바로 무엇이냐? 불안하고 두렵고 긴장도 되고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그래서 다양한 감정들이 같이 동반되는 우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 병리적이다라고 하는 건 바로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일상생활을 나 요즘에 우울해 라고 해도 힘들어도 밥은 합니다. 직장에 출근도 하고 아니면 미팅도 하고, 음, 이런 거는 병리적 우울이 아니지. 그런데 이제 아픈 우울은 그 일상들이 빵꾸가 나기 시작해. 하나씩. 그거는 이제 어, 일반적인 우울이라고 보시면 안 되고 아프다라고 하는 상태에 진입했다라고 하는 걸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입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우울이 무섭다라고 하는 음, 단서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게 되면 우울이라고 하는 게 가지고 있는 심각한 두 축이, 하나가 증가라고 하는 축이 있고 하나가 죽음이라는 축이 있습니다. 증가한다라는 건 뭘 의미하느냐? 과거에는 우울이라고 하는 이 심리적인 증상이 대체적으로 중년기 때 되게 많이 노출된 음, 심리적 증상입니다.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 갱년기를 앞두고 이전하고는 뭔가 달라지는 자기의 신체적인 조건으로 인해 갖고 뭔가 심리적으로 불편해지면 그때 나타나는 증상을 갱년기 우울 증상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처럼 주로 이제 중년기 때 많이 나타났다면 이게 이제 지속적으로 전 연령층으로 확대가 되면서 개체수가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야. 음. 그래서 한국 사회는 특히 어, 청년층의 우울이 과거보다 현재 이 점 오 배, 세 배까지 증가를 했다. 무기력증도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본다면 되게 무서운 심리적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증가한다라고 하는 개념 중에는 뭐가 증가하냐 하게 되면 우울이 처음 경험하는 연령대가 점점점 낮아지면서 우울의 기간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길어진 우울입니다. 우리가 이제 우울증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치료가 좀 어려워집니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울의 기간이 과거보다 훨씬 더 좀 길어지다 보니까 각종 다양한 노력들을 해도 회복이 좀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다는 게 바로 심각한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심각한 특징은 바로 무엇이냐? 다른 정신과적인 질병은 이제 제 뒤에 혹시 여섯 사람이 서 있는 게 보이십니까? <laughs> 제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데리고 다니는데 그게 보이느냐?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걸 정신분열, 조현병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다양한 정신과적인 질환은 노출이 되어도 걸렸어도 스스로 목숨을 내려놔야겠다라고 하는 죽음을 고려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에 해를 입히거나 타인을 괴롭히거나 하는 증상들은 있지만 나 죽을 거야 이런 생각까지는 연결되지가 않은데 우울은 유일하게도 죽음을 고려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우울이 심각하다라고 하는 이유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심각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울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이제 여기에서 우울은 나 우울해 이 우울이 아니라 이제 우울장애, depression disorder입니다. 우울증이라고 하는데 흔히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심리적 감, 감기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심리적 감기는 아닌 것 같고 심리적 독감 정도로 표현하는 게 더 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독감은 되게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리고 개인의 능력이라든지 개인의 의욕을 저하시켜서 무기력하게 만들기 때문에 현실적인 삶을 어렵게 만드는 심리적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 슬픔이라든지 억울함이라든지 짜증이라든지 이러한 이런 감정들을 우리가 이제 부정적 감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부정적 감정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 감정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감정을 좋다, 나쁘다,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다만 나를 좀 괴롭힌 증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상태, 이 감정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런 마이너스 정서 상태를 수반시켜서 무기력으로 연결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우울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우울증은 어, 나 우울하다라고 해서 그래 너 우울증이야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은 아니고, 우리가 이제 정신과적인 어떤 질환을 진단을 할 때는 의사가 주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라 어떤 진단 기준에 입각해서 우울하다라고 하는 것을 진단을 내립니다. 그 진단 기준 중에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디에스엠 파이브라고 하는 진단 기준입니다.
정신과 질환 진단 통계 편람이라고 하는 책인데, 이 기준에 의하면 일변 신경 발달 장애에서부터 쭉 가다가 사 번에 Depression Disorder라고 하는 우울 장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 번의 우울 장애를 들어가 보면은 주요 우울 장애, 지속적 우울 장애, 월경 정기 불쾌 장애, 파괴적인 기분 조절 곤란 장애로 나누어집니다. 자, 우리가 경험하는 우울 장애는 주요 우울 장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주요 우울 장애를 방치를 하면 이 년 이후 시간이 지나면은 이 주요 우울 장애가 지속적 우울 장애로 이동을 합니다. 지속적 우울 장애로 이동을 하게 되면 많은 노력을 해도 좀처럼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요 우울 장애 있을 때 적극적으로 치료가 되었든지 개입이 되었든지 노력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 우울과 가장 영향력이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심리적 변수가 무엇이 있는가 할 때는 많은 심리적인 요인들이 우울과 관계가 있는데, 아마 지속적이고 과도한 스트레스가 우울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코티졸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이 코티졸이 분비되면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이 깨지게 되는 것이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이 깨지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는 충분히 그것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이 균형이 깨지게 되면 대처 능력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이 대처 능력의 저하로 인해 갖고 내가 아무것도 대처하지 못하니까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스스로를 너무 작고 초라한 자아상을 갖고 있다 보면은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회는 너무 비교와 경쟁이라고 하는 구도에 살다 보니까 경쟁에서 처지면 자아상이 초라해지고, 비교해서 내가 초라하면은 또 자아상이 위축되고, 이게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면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과거에 내가 경험을 했던 상처라든지 아픔이 회복되지 못하고 묵게 억압시켜 놓게 되면 그게 시간이 지났다 하더라도 거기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라 계속 그 상태에 머물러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도 여전히 과거의 트라우마로 인해 갖고 우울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이제 정신적 외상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과거지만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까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약하거나 부족한 사회적인 연결망도 음, 고립이라든지 외로움을 증가시켜서 우울하게끔 만듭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건 부정적인 사고방식입니다. 내 스스로 그리고 내가 바라보는 타인, 내가 세, 사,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면 훨씬 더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제 이 부분에 관련돼 있어서는 개념 스토리 십일 번과 개념 스토리 십이 번에서 인지적인 오류라고 하는 것들을 설명을 해드렸고, 이 인지적인 오류가 바로 부정적인 사고 방식입니다. 나는 과연 어떤 부정적 사고 방식이 있는지를 개념 스토리를 들어가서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우울하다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기분을 좀 전환시키는 게 필요하다면, 지금 해가 떠 있다면 당장 밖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뭔가 적극적이고 뭔가 큰 노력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해가 있는 상태에 산보를 한 삼십 분 정도 해주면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산보하기보다는 누군가하고 함께 산보를 하게 되면 훨씬 더 나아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심리적인 증상으로부터 가장 빨리 벗어나고자 할 때는 일단 신발을 신고 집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 속에서 거기에 해가 있을 때 좀 걸어가 주는 거, 이게 가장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거, 힘들겠지만 이런 노력들은 좀 하시면서 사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멘탈은 지속되겠습니다.